올해 여성과학기술인상 산업 부분에서 수상을 했고요. 최근 5년 동안 특허는 총 115건, 기술 이전은 총 3건의 실적이 있습니다. 제가 하고 있는 연구는 연료전지라고 수소를 연료로 사용해서 전기에너지하고 열에너지를 동시에 생각하는 친환경 고효율 열병합 발전 장치입니다. 우리의 에너지는 많이 쓰면 쓸수록 지구 환경이 정화되는 쪽으로 계속 발전하게 되는. 제가 하고 있는 연구는 연료전지라고 수소를 연료로 사용해서 전기에너지하고 열에너지를 동시에 생각하는 친환경 고효율 열병합 발전 장치입니다. 쉽게 다가가서 설명을 좀 드리자면, 여러분들이 만약 연료전지 시스템을 본인 가정에 설치를 한다고 하면 텔레비전, 그다음 전등, 냉장고 등등 쓸 수 있는 전기를 연료전지가 생산해주는 전기로 사용할 수 있게 되고, 또 온수, 난방 등의 열에너지들도 연료전지가 생산한 열을 사용하실 수 있게 되는 편리한 기술입니다. 현재 개발에 집중하고 있는 연료전지는 좀 차세대 건물용 연료전지인데, 건물용 연료전지가 전기 쓰고 온열 쓰고 다 좋은데 여름철에 그 온열을 좀 쓸 데가 없어서 가동률이 떨어지고 경제성이 좀 낮아진다는 단점이 계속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실제 연료전지 운전 온도를 기존 연료전지보다 한 2배쯤, 한 160도 근처까지 올려서 회수되는 열의 퀄리티, 온도를 100도씨 이상 고온열로 회수를 하게 되면 여름철에 이제 냉동기나 히트펌프 기술을 이용해서 온열로 냉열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연료전지에서 나오는 전기, 그리고 온열, 그리고 또 그거를 변형한 냉열까지 사계절의 전기와 열까지를 다 쓸 수 있어서 효율이 총 90에서 95%까지 정말 고효율 열병합 발전 장치가 되거든요. 이제 그렇게 구현될 수 있는 3중 열병합 시스템용 연료전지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연구의 최종 목표 좀 거창한데요. 일단 저는 제가 개발한 기술이 궁극적으로 산업화가 되는 걸 희망하는 연구자입니다. 즉 1만 대 이상 연간 생산되고 그 제품이 10년 수명이 보장되는 상태를 꿈꾸고 있습니다.